그 부분들을 같이 나누며 서로를 위해서 또 기도해주고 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그래서 이런 아주 소중한 시간들이 여러 가지 시간들이 있고요. 쭉 한번 보실게요. 예, 쭉 넘겨주시고요. 네, 아 이게 세족식. 예, 그래서 가끔 발을 너무 안 씻어서 냄새도 나지만은 예, 때가 때를 밉니다, 진짜. 예, 근데 국수같이 나오는 사람도 있어요, 진짜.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 깨끗하게 씻어주며 서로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가겠습니다. 예. 아, 그 밑에였네요. 어, 중국 집회 아까 사진들 쭉 보셨는데요. 중국 집회 한번 쭉 볼게요. 어, 여러 가지. 예, 중국 사역에서 <clears throat> 처음에 원주부터 우리 어, 차준환 이사님께서 원주 지역에 특별한 어, 부르심이 있으셔서 그곳에 어, 성경 들고 직접 일대일 사역으로 들어갔는데 그 뒤를 따라서 이제 저희가 같이 조인이 되게 됐어요. 그때부터 이제 우리 전주대에 원주 학생들이 많아서요. 지금 원주 왼, 왼쪽으로 손 들어봐. 원주, 원주 학생들. 예, 중국의 원주 학생들이 이렇게 많습니다. 지금 어, 굉장히 많고요. 그래서 원주를 위해서 좀 많이 기도를 해주세요. 원주가 중국의 예루살렘이라는 그런 어, 별칭이 있을 정도로 어, 복음이 활발한 곳이고요. 어, 네, 한 칠백만 정도에서 백만에서 백이십만 정도가 크리스찬이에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시주석의 눈에 나가지고 몇 년 전부터 거기에 있는 포크레인으로 교회 종탑을 부시고 하는 이런 일들이 막 장애되고 그 실제 그 교회 에, 학생도 있습니다. 이 안에. 그래서 위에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요. 예, 이 혹시 촬영하신 분들은 이 내용은 어, 올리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학생들 좀 위험해집니다. 자, 중국 사역이 이렇게 계속 진행이 됩니다. 중국 사역 진행됐고요. 계속 쭉 가다가 이제 뭐 학과 사역들 했는데 작년부터 어 이제 캄보디아 사역을 시작을 했어요. 캄보디아 사역을 이제 본격적으로 더 시작을 했는데 캄보디아에서는 어떤 사역을 시작을 했냐면 아까 베트남도 있었잖아요. 캄보디아 베트남 사역을 시작했는데 예배 사역 팀 훈련. 선교사님들이 현지에 가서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은 예배를 드리고 싶은데 예배 사역 팀이 결성이 안 되는 거예요. 훈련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가서 예배를 예배 부흥을 통한 그 교회 부흥, 그리고 교회 부흥을 통한 나라와 민족의 부흥이란 그 방향을 가지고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캄보디아에 저는 작년 겨울, 예, 재작년 겨울부터 가기 시작했는데 우리 학생들과 함께 경배와 찬양 학과 학생들과 함께 작년 여름부터 캄보디아 시엠립에 어, 갔습니다. 가서 선교사님들 연합을 어, 이루었고요. 성사, 제일 안 되는 게 사실 선교사님들 연합이거든요. 근데 거기에 어, 여덟 개 선교사님, 열세 교회의 연합을 이루어서 거기에서 연합팀 사역들을 훈련하고 예배 사역팀을 길러내는 이 사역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많은, 어, 예배 사역팀이, 어, 훈련되어졌고요. 가면은 이 주일 가거든요. 그래서 학생들이 틈틈이 알바해서 돈 모아서 비행기값 마련하고 여기저기에서 또 막 보내주시고 해서 이렇게 가서 합니다. 하는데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제일 싫어하는 것이 있다면은 단기 사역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준비해서 갔다 그냥 훅 풀어놓고 오는 거 의미가 별로, 물론 그 당시에는 의미가 있고 그것, 그것의 의미는 있지만은 이걸 어떻게 지속 가능한 사역이 될 수 없을까 생각해서 작년에 캄보디아 갔다 온 이후에 온라인으로, 온라인으로 매주 매주 거기에 있는 학생들을 다시 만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그 교육 사역이, 그래서 지속 가능한 사역이 될 수 있도록 믿음관에, 어, 영상 그 송출, 어, 장비를 마련해 놓고 거기서 우리 학생들이 금요일마다 지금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보컬도 하고 건반도 하고 기타도 하고 드럼도 하고 막 해서 다 해요. 어, 하는데 처음에는 원래, 어, 그냥 핸드폰 놓고 하려고 그랬어요. 핸드폰 놓고서 이렇게 서로 왔다 갔다 하려고 그랬어요. 지금도 이제 페이스타임으로 하긴 하는데요. 근데 갑자기 하나님께서 막 창고를 열어주시고 그리고 목사님들 통해서 막 카메라 보내주시고 하시더니 갑자기 거기가 스튜디오로 변해버린 거예요. 너무너무 아름다운 스튜디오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셔서 양질의 그 교육을 온라인을 통해서 지금 일 년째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직접 진행하는 겁니다. 저는 그냥 시작할 때 맨 첫 시간 시작할 때 기도만 하-, 해주고 빠져나옵니다. 그러면 자기 시간에 들어가서 문 걸어 잠그고 거기서 해요. 자꾸 사람 들락거리면 안 되니까. 그래서 이번에, 아, 지난 겨울에는 베트남을 다녀왔는데요. 여름마다 캄보디아를 갑니다. 그래서 요번 지금 또 캄보디아에 가서 그 학생들 만나려고 하고 있고요. 지금 주, 기도해 주실 것은 요번에 처음으로 캄보디아, 어, 앨범 제작, 캄보디아 찬양으로 앨범 제작, 집회 앨범 제작을 하려고 저희가 기도 중에 있습니다. 위에서 기도 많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해서 해외 사역 같이 좀 나눴습니다. 어, 경배와 찬양학과 졸업할 때 자격증, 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공동체 이수증, 예배 인도자 이수증, 예배 예술 실기 이수증 나오는데요. 어, 공동체, 어, 훈련 이수증은 제가 생각할 때는, 그리고 지금 이게 실제적으로 지금 그런 효과를 내고 있고요. 졸업장보다 더 큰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어디에서도 하지 않는 사 년간의 공동체 훈련을 받았다는 것은, 이것은 신대원뿐만이 아니라 어느 어, 어느 회사 업체에서도 아, 얘는 같이 공동체로 협업할 수 있는 준비가 됐구나, 이게 그냥 증명이 되는 인증서이기 때문에 이것이 졸업장보다도 오히려 더 큰 효과를 어, 지금 갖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래서 지금 공동체 훈련 이수증에서 어, 인문대 학장 명의로 지금 계속 나가고 있고요. 예배 인도자 훈련 이수증, 예배 실기 훈련 어, 이수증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졸업 후 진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대원이나 선교사, 뭐 목회 선교사, 뭐 예배 사역자, 그리고 찬양 사역자 이렇게 나가는 거고요. 일반적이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도 많은 수들이 한 삼분의 일 이상이에요. 삼분의 일 정도가 어, 평신도 사역을 나갑니다. 이 학생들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고요. 이, 이 학생들이야말로 어, 평신도 사역을 하면서 어, 그 우리나라 곳곳에 들어가서 주님의 그 복음의 훈련을 받은 사람으로서 역할을 감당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모든 부분들, 사실상 여러분들 자녀분들 다 보내세요. 어, 다 보내세요. 다 보내세요. 여기서 하나님 만나는 게 중요하지, 가서 사실 여기 계신 분들 많은 분들 신학 쪽 빼고는 자기 전공에서 그 전공으로 끝까지 그 전공으로 회사를 다니거나 사업을 하거나 하시는 분 몇 프로 안 됩니다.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다 옆으로 파생되는 거 뭐 이런 걸 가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복성공을 시켜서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로 성립을 한 다음에 설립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복성공도 하고 자기가 원하는 것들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는 대로 어 그렇게 평신도 사역을 하게 이렇게 기반을 만들어 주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이 옆에 계신 분들, 주변에 계신 분들에게 많이 같이 좀 나눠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졸업을 하게 됩니다. 졸업을 하게 되고요. 예, 우리 상임이사님과 같이 찍었는데 저 학생은 어 전체 전주대 전체 수석을 한 우리 과 졸업생이고요. 어, 그래서 이사장상을 받은 학생입니다. 우리 학생들 어, 오른쪽에 맨 오른쪽에 어, 학사모 쓴 오른쪽에 박혜영이란 저 어, 자매는 어, 지난주에 학교에 잠깐 들렸어요. 두 딸을 데리고 어, 남편인 목사와 함께 예, 벌써 사모가 돼가지고 어, 쌍둥이 딸 데리고 어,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졸업생들이 든든하게 서 있고요. 어, 아까 잠깐 나왔지만 어, 브릿지라는 전도 동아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 학생들이 그냥 찬양만 드리고 뭐 이것이 아니라 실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실제적으로 전하는 학교 안에서 우리 학생들 대상, 믿지 않는 학생들 대상으로 예수님을 전하는 브릿지라는 동아리가 지금 어, 계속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어, 우리 경배찬양학과 안에 전우회라고 전도사들의 모임이 있습니다. 지금 어, 삼 학년부터 전도사들을 사역을 내보내는데요. 예, 지금 이게 이제 패턴이 또 바뀌었어요.
주변 교회에서, 지역 교회뿐만이 아니라 주변 교회에서 우리 경배와 찬양학과 학생들을 사-, 전도사로 사용하면 너무너무 좋아하세요. 그래가지고 지금 품귀 현상이 있어요. 품귀 현상. 공급이 딸려요. 공급이. 왜냐하면 이 학생들을 전도사로 데려가면은 일단 기도되죠. 영성되죠. 그리고 예배인도 되죠. 찬양팀 훈련되죠. 그러니까 하나를 채용해 놓으면은 두세 전도사 몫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사역비도 만만치 않게 이게 세이브 되잖아요. 뭐 그래서 둘 달라, 셋 달라 하시는 그런 교회들 많이 있는데 지금 그래서 공급이 딸립니다. 그래서 이 학년부터 지금 이, 오, 올해부터는 좀 내려서 이 학년들도 지금, 어, 지금 보내고 있고요. 지난주에, 어, 면접 다녀온 학생들 다 됐고, 어, 그 학생들이 이제 차, 순차적으로 이제 내보낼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 경배와 찬양학과 학생들이, 우리 일어, 일어나실래요? 네. 경배와 찬양학과 학생들이 여러 분야에서 잘 훈련되고 있고, 어, 집에서 내 품 안에 있을 때보다 훨씬 더 이곳에서 잘 하고 있다라는 거 부모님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아직 훈련이 좀 덜 된 학생들이 있을 수 있어요. 집에 가서 부모님들께 틱틱거리지 말아라, 뭐, 뭐 여러 가지 인성훈련도 많이 하는데요. 꼭 그런 부분이 생기면은 저한테 꼭 전화를 주시기 바랍니다. 어, 우리는 부모와 교수들이 한 통속입니다. 그래서, 어, 한, 하나가 돼야지. 왜냐하면, 어, 우리 학생들, 저희가 사실 우리 교수님들 이제 소개를 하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어, 교수님들께 정말 죄송해요. 집에를 못 들어가세요. 어, 잠만 따로 자요. 어떤 교수님들은, 어, 새벽 두 시에도 들어가고 세 시에도 들어가고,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제일 일찍 들어가면은 열두 시, 열두 시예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그날 나와서 다음날 들어가는 시스템인데, 그래서 사모님들께 제가, 어, 정말 많이, 어, 면목이 없지만 그래도 하나님 일인데 어떡합니까? 그리고, 어, 우리 자식은 하나님께서 돌봐주시잖아요. 어, 우리는 우리 학부모님들 자식 돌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수님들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요. 교수님들 한번 다 나와 주실래요? 얼른 인사드리고, 어, 마지막 순서를 가지려고 합니다. 네. 아, 제 사진이 저거를 넣었네요. 제 살 빼기 전 사진인데요. 아, 다른 사람이죠. 예. 어, 별로 안 뺐습니다. 한 이십 킬로그램 뺐고요. 예. 그래서 살 빼기 원하시는 분들은 저에게 이렇게 연락을 주세요. 그럼 제가 잘 먹고 재미있게, 어, 신나게 빼는 방법, 방법을, 어, 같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어, 김장순 교수님, 이번 학기에, 이번 학기에 새로 전임 교수로 임명이 되신 김장순 교수님 인사드립니다. 네. 그리고 또 여기는 전임 교수님 김광수 교수님 소개해드립니다.
네. 그리고 홍순식 목사님, 홍순식 교수님 어디 계셔요? 예. 예. 사진, 사진하고 굉장히 액면가가 다르죠. 그래서 제가 어제 리허설 하면서 그래서 반칙이다 저거는. 왜 당신만 저거 쓰냐. 나도 옛날 사진 쓸까 뭐 이렇게 했던. 그래서 어, 우리 학생들 많이 챙겨주시고 특별히 전도사 사역 연결 담당을 하고 계셔서 우리 학생들이 사역 가는 부분들 전후에 담당을 하고 계십니다. 위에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요. 어, 그리고 우리 김면수 교수님 어디 계십니까? 예, 김면수 교수님. 예. 김면수 교수님 예배예술 어, 담당이시면서 또 우리 학생들의 어, 기능적인 부분에 특별히 탁월하시기 때문에 어, 지금 우리 학과에서는 어, 그 제이빌리지라는 학과 레이블 회사를 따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찬양 사역을 나가, 나가고 그쪽이 비전의 학생들을 위해서 먼저 학교 다닐 때 먼저부터 어, 음반 작업도 직접 하고 해서 직접 지금 멜론이라든지 실제적으로 음반을 지금 발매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 작업도 같이 해주시고요. 또 같이 더불어서 우리 김장수 교수님도 어, 그 작업을 같이 해주십니다. 어, 김장수 교수님 아까 소개 제대로 못 드렸는데 공동체 지금 훈련 담당, 전체 담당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분께 꼭 잘 보여야지 어, 우리 아들, 딸들이 편하게 지냅니다. <laughs> 네, 그 다음 넘겨주시고요. 예, 그 다음에는 우리 어, 예배예술 실기 교수님들 어, 소개해드릴게요. 안수경 교수님, 보컬 담당이십니다. 네. 그 다음에 최수환 교수님, 보컬 담당이시고요. 네, 두 분은, 두 분은 다 보컬 담당이시고 이태리에서 유학하신 아주 실력파이신데요. 어, 공통점은 두 분이 방을 같이 쓰세요. 룸메이트세요. 네, 룸메이트시고요. 네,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예, 강희혁 교수님 소개해드립니다. 네. 어, 목사님이시고요. 근데 일렉기타를 가르치세요. 저는 학생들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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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방향으로 음악을 전공하는 하, 아, 찬양을 풀타임으로 하나님 앞에 사역을 하는 학생은 무조건 신대원 가라고 그래요. 왜냐하면 평신도 사역으로 풀타임이 열어지질 않습니다. 잘 지경이 좁아져요. 가면 갈수록. 그래서 목, 목사가 되면은 자꾸 자꾸 지경이 넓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전주대에서 지금 채플도, 어, 열린 채플도 맡고 계시는 우리 아주 소중한 목사님이십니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또 어, 이상현 교수님 그리고 김지한 교수님 지금 이제 서울에 계셔서 지금 어, 물론 이제 지금 서울서 막 열, 열심히 내려오셨는데 어, 서울에서 지금 못 내려오신 분들 많고요. 어, 저희가 이제 다음 학기부터는 신학 쪽을 조금 더 강화를 이제 완전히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신학 쪽에 어, 지금 우리 어, 이번 학기부터 이제 우리 한병수 목사님 어디 계셔요?
한병수 목사님 잠깐 나가셨나? 예, 아까 좀 아까도 뒤에 계셨는데 한병수 목사님 대학교의 담임 목사님이시고 신대원 어, 어, 소속 목사님이신데요. 교수님이신데 역사신학 전공이세요. 너무너무 좋으셔서 예배와 설교 어, 강의하시는데 학생들이 막 눈에서 꿀이 뚝뚝 흐릅니다. 그래서 어, 다음 학기부터는 우리 한병수 목사님하고 조재천 목사님 신약 전공, 어, 신약 전공에 서울대 나오신 분인데 어, 그, 그 노틀담에서 박사학위를 하시고 두 분 다 미국에서 박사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복음주의의 아주 진수를 어, 학생들에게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신학 쪽도 이제 안정이 되는 다음 학기부터는 겸직 교수로 저희가 발령을 낼 예정입니다. 그래서 신학과 어, 예배예술 모든 부분들이 안정이 될, 되는 그런 이제 시기가 되었습니다. 자, 우리 교수님들 같이 인사드리고 우리 학생들 마지막으로 준비한 파이널 어찌하여야 이 찬양인데요. 어찌하여야 찬양 많이 아실 거예요. 예전 찬양이기도 하지만은 명곡이죠. 그렇지만은 오늘 온전한 헌신에 어울리는 그러한 내용으로 우리 학생들이 준비했습니다. 같이 나누고요. 어, 찬양 끝난 후에 이기동 목사님 축도로 오늘 모든 순서 마치겠습니다. 같이 인사드리겠습니다.
어찌하여야 그 크신 은혜 갚으리. 무슨 말로써 내 사랑 감사하리요. 하늘에 천군 천사라도 나의 마음은 모르리. 나 이제 새 소망이 있음은 당신의 은혜라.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충만하시고 위로하시고 교통하시는 역사가 오늘 이 전주대학교 위에, 특별히 경배와 찬양학과 위에, 특별히 이들을 가르기에, 가르치기에 수고하시는 우리 교수님들과 그 가정 위에, 우리 재학생들 위에, 함께하는 우리 부모님들과 섬기는 교회 위에, 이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오늘 오픈하우스 어떠셨습니까, 여러분? 네, 굉장히 은혜가 있고, 그리고 어, 오늘 특별히 어, 지금까지 이곳에서 경배찬양학과 오픈하우스를 하면서 가장 많은